그리고 어, 사업이 진행될 동안 현금 청산 및 그 외 가처분 소송들이 진행될 소송에 관련된 내용들은 변호사님이 진행을 할 테니 법무법인이 아, 당연히 선택이 돼야 될 거고요. 안녕하세요. 부동산 쑥쑥티비 부동산 키움이 조향숙입니다. 키움부동산은 저희 광명 사거리역 십 번 출구 도보 일 분 거리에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오늘의 소식은 광명 뉴타운의 핫한 소식 중에 하나인 오래간만에 광명 육 구역 일부 가로주택 정비 사업에 대한 소식으로 한번 고고싱 해봐요. 오늘 부동산 키우미와 함께할 소식은 일전에 제가 핫한 소식으로 영상 남겨드렸던 아, 광명 육 구역 일부가 가로주택 정비 사업으로 진행된다는 말씀 전해드렸었죠. 광명시가 야심차게 계획하고 있고 많은 분들께서 기다리고 계시는 광명 삼 동 엘에이치 참여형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 오랜만에 조합원님들께서 한자리에 모이셨다는 소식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육일 날 구역 내 한광교회에서 임시총회를 개최를 했습니다. 임시총회를 개최한 내용들을 말씀드리기에 앞서 광명 삼 동 엘에이치 참여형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 어떻게 시작이 됐는지 한번 알려드릴까요? 이천이십 년 팔월에 처음으로 일 차 주민설명회를 개최를 하고 이천이십 년 시월 달에 아, 구역 내 소유자들의 연번 동의서가 아, 광명시청으로 제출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일 따뜻한 봄날 아, 조합 총회를 개최를 해서 창립 총회를 했는데요. 그리고 지난 영상을 통해서 제가 영상 남겨드렸으니까 한번 가서 보시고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일일 날 드디어 조합 설립이 됐습니다. 그래서 가칭 광명 삼 동 엘에이치 참여형 가로주택 정비 사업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그 사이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오일 날 아, 조합과 그리고 엘에이치가 공동 시행으로 협약식까지 맺었는데 그거에 대한 내용을 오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조합이 설립되고 본격적으로 엘에이치와 협약, 협약식까지 맺은 광명 삼 동 엘에이치 참여형 가로주택 정비 사업은 아, 조합원님들과 함께 협력업체 선정 및 용역계약 체결을 하게 될 텐데요. 그러기에 앞서 이천이십일 년 구월 칠일부터 구월 이십칠일까지 약 이십 일에 걸쳐 조달청 전자조달 시스템을 통해 누리장터에서 입찰 공고를 하게 됐는데요. 공정하고 투명한 입찰 공고를 통해 협력업체를 선정한 내용을 오늘 제가 말씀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조합원님을 대신할 조합과 아, 사업이 진행될 때까지 협력을 할 협력업체 선정을 하게 될 텐데 그 협력업체가 어떤 건지 궁금하시겠죠? 제가 조금 더 풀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등기와 관련된 이전 등기 그리고 청산할 때까지 모든 등기와 관련된 내용은 법무사가 진행을 하게 되기 때문에 법무사를 아, 선택을 해야 될 거고요. 그리고 어, 사업이 진행될 동안 현금 청산 및 그 외 가처분 소송들이 진행될 소송에 관련된 내용들은 변호사님이 진행을 할 테니 법무법인이 아, 당연히 선택이 돼야 될 거고요. 그리고 사업이 진행될 때까지 투명하게 재무제표를 통해서 기장과 세무를 담당하게 될 세무회계법인이 당연히 필요할 것 같겠죠. 그래서 협력업체를 선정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정비사업에 가장 중요하게 선택해야 될 도시계획과 관련된 도시계획 회사가 필요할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디벨로퍼가 구성되어 있는 전문가들을 통해 각종 인허가 업무를 담당할 정비사업 전문 관리 업체를 선정을 해야 될 텐데요. 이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이 업체들을 입찰을 통해서 가장 실적이 좋고 또한 많은 곳에서 이미 사업을 진행하셨던 이런 선택된 정비업체와 그 외의 협력업체들을 선정하는 일을 요번에 하게 됐습니다. 민간 재개발 재건축과 달리 이번에 광명삼동 엘에이치 참여형 가로주택 정비사업은 조합과 그리고 엘에이치가 함께 아, 새로운 아파트를 만들어갈 계획이라고 하죠. 그래서 엘에이치 참여형 가로주택 정비사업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래서 이번에 공동시행 약정서를 체결을 하였습니다. 그 내용에 대한 소식은 아무래도 조합과 그리고 엘에이치가 업무 협약을 하면서 공동시행으로 어떻게 업무를 지원하게 될지 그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우선 사업비 조달과 관련된 내용, 그리고 나중에 이주를 하게 되는 시점에 이주비 대여를 하는 부분들을 얼마나 이자를 저렴하게 해서 많이 할 수 있는 부분들을 엘에이치가 같이 업무를 지원을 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제 곧 있게 될 시공자 선정과 설계자 선정을 조합과 엘에이치가 같이 업무 분담으로 해서 하게 될 거고요. 그리고 나중에 조합원님들의 분양과 그리고 아, 일반 분양에 같이 참여를 하게 되기 때문에 그것 또한 중요한 업무 지원의 하나일 거고요. 그리고 나중에 미분양 주택, 물론 미분양 주택이 될 일은 없겠지만요.
미분양 주택과 관련된 내용과 임대주택에 대한 인수 또한 엘에이치가 함께 참여를 해서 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내용도 제가 중간중간에 소식이 들려오면 말씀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본격적으로 사업이 진행되고 그리고 나중에 시공자가 선정이 되고 그리고 이주를 하고 아, 신축이 완료가 될 때까지 엘에이치와 조합은 허그의 도움을 받아서 전폭적인 지원을 받게 될 텐데요. 아, 광명 삼 동 LH참여형 가로주택 정비 사업은 공급 타입 오 구 타입 그리고 칠사 타입, 팔사 타입으로 토지 등 소유자, 지금 현재는 토지 등 소유자라고 불리웁니다. 조합이 분양 신청을 하게 되면 조합원님들이라고 불리우게 되는 거고요. 토지 등 소유자 이백삼십이 명, 그리고 어, 나중에 아파트가 사백팔십구 세대가 지어질 광명 삼 동 LH참여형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 저는 그 어떤 구역보다도 기다려지고 있는데요. 제가 들려오는 소식 늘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어떤 내용보다 제일 궁금하신 내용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광명 삼 동 LH참여형 가로주택 정비 사업은 조합 설립 인가 이후에 매물들이 잘 나오지 않고 있는데요. 그 현재 나와 있는 매물들을 기준으로 해서 지금 현재는 주택이니까요. 약 지분이 여덟 평에서 아홉 평 정도, 그리고 전용 열두 평에서 열세 평 정도로 쓰리룸 구조로 되어 있는 빌라들이 아, 반지층에서 지상층까지 해서 총 매매가 오억에서 오억 오천 정도로 두세 개 정도밖에 매물이 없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다른 어떤 구역보다도 혹시 재개발, 재건축에 관심을 가지고 계시지만 가용자금이 부족해서 못 들어오시고 계시는 투자분들께서는 어, 가로주택 정비사업도 눈여겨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매매가 오억에서 오억 오천에 지금 나와 있는 매물 선점하시길 바랄게요. 다른 어느 구역보다도 현재 광명 뉴타운은 뜨거운 곳 중에 하나지만 지금 약간 소강 상태로 있습니다. 그 이유는 대출 규제와 그 외에 위축된 소비 심리나 투자 심리 때문에 그럴 텐데요. 그래도 광명 뉴타운의 입주권의 매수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여전히 문의를 주고 계시고요. 그리고 자유, 가용자금이 부족하셔서 아직까지도 고민을 하고 계시는 분들은 뉴타운 투자 말고도 해제구역의 투자 그리고 빌라 투자가 여전히 광명은 살아있는 곳이기 때문에 항상 문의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문의를 통해서 또 한 번 확인하시는 거, 그리고 투자 계획을 세우시는 거 잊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전히 저는 광명 뉴타운에 있습니다. 언제나 문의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상담을 해드리도록 노력할 거고요. 그리고 부동산 쑥쑥티비 구독과 좋아요 항상 잊지 않으시길 바랄게요.